네, 안녕하십니까. 일요서울티비 신수정 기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의도에 왔는데요. 배현진 의원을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국민의힘 최고위원 출마하셨는데 오늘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배현진 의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예, 일요서울티비 우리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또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국민의힘 그 전당대회 최고위원 후보로 나선 어, 서울 송파을 국회의원 배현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바로 첫 찜 질문을 좀 드릴게요.
예.
어, 일요서울티비 시청자분들께 간단히 인사를 해주셨는데 이제 지난 일 년간의 국회의원 활동을 좀 돌아보셔서 좀 한마디 좀 덧붙이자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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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초유의 백팔십 석 대 우리 백 석으로 거의 비유를 하잖아요. 이 아주 적은 그 의석수로 시작된 이십일 대 국회 제일 야당에서 어, 첫 번째 원내 대표단에 합류해서 지난 일 년간 굉장히 바쁘게 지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저희 일할 기회를 주신 우리 송파을 주민들께 제가 효도하겠다고 약속드렸는데요. 지역에 있는 어떤 민원들을 하나하나 좀 빨리 해결을 해드리고자 많이 노력을 했고요. 법안도 열심히 좀 여러 가지를 냈습니다. 속해 있는 가장 최근에는 이제 어, 일반 국민들도 올림픽 선수까지 도전하실 수 있게끔 우리 스포츠 복지를 위한 스포츠 클럽법을 제가 만들어가지고, 어, 통과가 됐는데 아직 이 전당대회 말씀 때문에 소개를 드리지 못했어요.
음.
그래서 지역사회에서 뭐 야구나 축구 같은 이미 널리 퍼진 그런 스포츠 종목뿐만 아니라, 어, 굳이 배우려면은 비용을 너무 많이 주거나 접근할 기회가 없어서 하지 못하는 스포츠까지 국가의 지원으로 많은 국민들께서 접하실 수 있도록 하는 그 기반을 마련하는 법안을 했고요.
네.
어, 그와 더불어서도 부동산 문제 때문에 뭐 세대 불문하고 저희 같은 청년 세대나 아니면은 자녀에게 이제, 어, 결혼해서 집을 좀 마련해 줘야 되는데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고 걱정하시는 부모님 세대까지, 그리고 노년에 머물러야 하는 그 집이 너무 이제 세금이 과중해져서 힘들어 하시는, 어, 그런 우리 부모님 세대 모두 아울러서, 어, 좀 그 고민들 덜어드릴 수 있게 법안도 내고 제가 특위위원으로 활동도 하면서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첫 번째 약속드렸던 종부세 법안도 이십일 대 국회에서 아마 제가 일 번으로 했죠. 예, 가장 먼저 했고요.
음.
지난 일 년이 아주 바쁘게 원내 대변인으로서도 또 활동하고 했지만 정말 숨가쁘게 쉴 틈 없이 돌아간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많은 일을 하셨네요. 저, 저도 이제 부동산 문제 발언하신 거 저도 잘 지켜봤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지난 십삼 일에 국민의힘 최고위원 출마를 선언하셨잖아요.
예.
네, 그래서 출마 배경과 각오 한마디 좀 말씀해 주신다면.
어, 지금 문재인 정부가, 어, 기회 평등, 과정의 공정, 결과의 정의라는 이제 기치로, 어, 국민들께 선택받고 또 이제 무려 사 년이 흘렀습니다.
어, 그런데 저도 이제 야당 의원이긴 하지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실질적으로 그게 지켜지고 정부, 정권이 성공하는 것은 사실은 그 어느 진영의 문제가 아니라 국민이 편안해지는 길이기 때문에 그게 잘 지켜지길 한편으론 기대했는데 꼭 그렇지 못했던 것 같고 많은 부분에서 좀 상처를 드렸던 것 같습니다. 어, 많은, 저는요, 그 진영의 논리 뭐 이런 것에서 좀 벗어나서 제가 제게 표를 주신 우리 지역 주민들마저도 어느 당이라서가 아니라 내 삶을 진짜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합리적인 사람을 일꾼으로 내세우는 그런 시대로 변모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내년 대선에 어, 조금 더 합리적인 정치 그리고 생활형 정치로 어, 국민들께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정부를 좀 탄생시켜야겠다. 정권 교체를 반드시 이뤄야겠다라는 각오를 했고, 어, 정치적으로 스스로 빛나는 지도부는 아마 아닐 겁니다. 정치인 배현진을 빛나게 해주는 지도부가 아니라 승리하는 대선 후보를 세우고 그 승리를 이제 국민과 당원들께 안겨드려야 하는 아주 짧은 시간의 움직임을 보여야 하는 그런 당 지도부가 될 텐데요. 거기서 보이지 않더라도 열심히 국민들께 약속한 그 승리 돌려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싶어서 감히 제가 한번 도전장을 내게 됐습니다.
네.
네.
그 최근에 뭐 발언하신 내용도 잘 살펴봤는데요. 출마 선언하시면서 이제 뭐 내년 대선 승리 견인차 역할을 하시겠다 포부를 내비쳤어요.
예.
이제 근데 야권 대선 후보 통합 등의 좀 구체적인 계획이라든지 그 길을 말씀해 주신다면.
예. 예. 지금 당대표 후보로 이제 출전하신 여러 선배님들과 동료 의원들께서 좋은 아이디어 안을 주고 있으세요. 근데 그분들의 의견을 다 종합해 보면 결국에는 우리 국민의힘의 경선 무대 안으로 모셔와서 가장 다채롭고 국민들 보시기 편하신 무대를 만들어 싶, 드리고 싶다라는 약속이거든요. 아마 저 혼자는 해낼 수 없을 것이고, 어, 당대표가 되시는 분, 그리고 최고위원이 되시는 분, 총 이제 아홉 명이 당 지도부로 역할을 하면서 그 무대를, 어, 만들게 될 텐데, 일단은 누구든 들어오고 싶은 그런 멋진 당이 돼야겠죠.
네.
거기에 적합한 것이 저 같은 새로운 인물, 그리고, 어, 젊지만, 어, 생활의 어려움, 그다음에 정치적인 이 합리, 이 모든 것을 좀 알고 파악해가고 또 앞으로 비전을 가지고 싶어하는 그런 신예의 등장이 또 중요한, 어, 일일 것 같습니다.
네. 아까 말씀하신 그 합리적이고 생활적인 모습에서부터 네, 다가가겠다 하신 것과 좀 일맥상통한 것 같아요.
네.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좀 더 나아가자면 차기의 당 지도부의 역할과 또 목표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예.
당 지도부의 목표가 되게 분명하죠. 이번 당 지도부는요, 뭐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구월에 그 경선을 완료해서 대선 후보를 선출해야 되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국민의힘의 당헌 당규상에는 십일월에 선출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구월 정도쯤 되면은 아마도 국민들께서 아, 저 사람이 유력한 대선 후보가 되겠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한 분 혹은 두 분 정도 윤곽이 드러날 것 같아요.
음, 네네.
당 지도부는 유월에 십일일에 이제 선출이 되는데 석 달 동안 국민들이 꼭 승리하게끔 내세우고 싶은 그 후보를 위해서 그 완벽한 무대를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음,
그리고 후보가 선출되면 모든 어, 스포트라이트를 후보한테 돌려드리고 후보의 장점을 국민들께 소상히 잘 알릴 수 있도록 뒤에서 지원하는 후방 지원병이 돼야 되거든요.
네. 네.
아마 그 역할을 하고 내년 삼월에 대선이 끝나면 그 이후에 아마 운명은 또 그때 가서 <laughs> 봐야겠죠. 네.
내년 삼월까지, 네, 삼월 구일 그날까지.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국민의힘이 지금 수권 정당으로 변해가기 위해서는 좀 어떤 모습이 더 개선돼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네.
네.
어, 늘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기회주의, 어, 정치적 유불리를 위해서 늘 양지만 찾아다니는 그런 정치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오랜 시간 참 그 피로감을 느끼고, 어, 조금 더 격한 말씀으로 드리면 신물난다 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요.
음,
그 유불리를 따지지 않고 가장 어려운 시기라도 앞서서 내 대신 싸워줄 수 있는 그런 정당이 돼야 된다.
음.
그래서 첫 번째 기회주의, 그리고 두 번째 계파주의.
네.
저도 이제 이 정치계 입문을 하고 나니까 뭐 이를테면 홍준표 계냐, 뭐 아니면 누구랑 친하면 그럼 누구계로 바뀌었냐, 뭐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시는데요.
예.
저는 속으로 참 많이 웃었습니다.
어,
왜 그렇게 그 한줌 되지도 않는 식구들끼리 줄을 세우며 그 안에서, 어, 사실 서로의 목표는 동일한데 왜 그 안에서, 어, 남들도 모르는 그 기싸움과 주도권 싸움을 해야 하는지, 우리끼리도 단합하지 못하면서 과연 누구에게 화합해달라, 통합해달라고 하는지 그 공허한 메시지가 참 안타깝다고 생각했는데요.
음,
어, 두 번째는 이 계파주의를 반드시 당내에서 불식시켜서 누구든 자신의 목소리를, 어, 어, 소신 있게 내실 수 있고 그것이 또 건전하게 서로의 그 논쟁과 이런 과정을 거쳐가면서 당에 반영되는 실질적인 당을 만들고 싶고요.
네.
세 번째는, 어, 패배주의입니다. 당이 참 그동안 어려운 시간을 견뎠습니다. 여러 번의 승리에서, 아니, 선거에서 패배했고요.
네.
어, 최근에야 이제 서울시장, 보-, 부산시장이 보궐선거에서 어, 값진 승리를 저희에게 이제 기회를 한번 주셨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다 이겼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앞으로 잘하라는 주의와 경고의 메시지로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다만 그 과정에 있어서 미리 포기하는 것, 아, 우린 안 될 거야, 나는 안 될 거야 라는 그 이제 절망감과 패배주의를 좀 벗어던지고 정말 새로운 국민 보수 정당으로서 그 비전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멋진 국민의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아까 조금 더 덧붙이자면 살짝 말씀하셨는데 이제 배현진 의원을 향해서 뭐 홍준표계가 아니냐 이런 말들이 좀 많았어요.
예. 네. 예.
네.
어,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어, 홍준표 키즈라고 하시는데 제가 이제 키즈라고 하기엔 너무 늙었고요.
<laughs> 아유, 충분히 젊으신데.
<laughs> 물론 제가 당에서 유일한 그 지역 선출된 삼십 대 의원이긴 합니다.
음.
어, 그렇지만 저는 그 국민과 주민이 뽑아주신 의원인데 이제 그래서 언론사들에서 간혹 그런 말씀을 쓰시면 다시 전화드려요.
음.
그런, 그렇게 평가를 하시면 그것은 국민에 대해서 어떤 모욕감을 안겨주실 수 있다. 국회의원, 송파 주민이 선출해준 국회의원 배현진으로 봐달라고 말씀드리고요. 홍준표 계가 아니냐고 하는데 더 잘 아시지 않습니까? 홍준표 의원님은 사실은 계파가 없어요.
네.
그렇죠. 본인, 본인이 황량한 들판의 이리처럼 <laughs> 지금 있으시기 때문에 지금도 굉장히 외로운 시간을 인내하고 계시는데요.
네. 음.
어, 그런 계파 없이 어, 그 얼마 전에 김은혜 의원이 또 중요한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저도 엠비씨에 있을 때 했습니다. 다름을 틀림으로 착각하지 않는 언론사여야 된다고 제가 예전에 이제 입당할 때 말씀드렸는데 우리 정당 안에서도 나와 다름을 적으로 간주하지 않는 그런 조금 열린 그 요즘 세련된 자세, 우리 다 그런 게 더 좋지 않나요?
음. 음. 네. 음. 그쵸.
그쵸?
여유롭고.
계파 정치라는 것은 좀 너무 구시대의 유물이랑, 유물인 것 같고요.
음.
요즘 젊은 세대가 부모님이 누구 투표하라고 해도 말 안 듣는데 <laughs> 당내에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네.
누가 내 지령대로 움직여라 한다고 젊은 의원들 또 새로운 신진 의원들이 그렇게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음. 음.
예.
네, 충분히 이해가 된 것 같아요.
네.
워낙 뭐, 그러니까 홍준표 의원의 이제 복당 문제를 놓고 의견을 내다 보니까 그런 게 더 부각이 됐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나 저는 홍준표 의원님이 이천십팔 년도 당대표에 있으실 때 입당한 사람이고 그 이후로 개인적인 인간적인 연은 쭉 지켜오고 있고요. 당내에서 지금 당 밖에 계시긴 하지만 어, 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 유불리가 있다고 해서 제가 어떻게 저한테 불이익이 올까 봐 저 안 친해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요.
네.
예, 그것은 그냥 인간적인 금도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금도, 네. 멋진 말 단어로 표현해 주셨는데 <laughs> 그럼 다음 질문을 좀 드릴게요. 이제 당대표 선거에서 이준석 전 최고위원 그리고 김웅, 김은혜 의원들에 대한 국민의 관심이 굉장히 높은 상태예요. 이렇게 젊은, 젊은 리더들이 당을 바꿔보려는 열망으로 보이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저는 아주 고무적인, 어, 일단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앞서 민주당이 전당대회를 했는데 우리 신 기자님 어떻게 평가하셨어요? 조금 생각보다 예상 밖에 고요하게 그 우리가 생각했던 각본대로 결과가 나왔다고 느끼지 않으셨었나요, 혹시?
네. 그렇게도 느꼈고 너무 이제 국민의힘 전당대회에 초점이 모든 게 맞춰져 있다.
예. 예.
무대가 바뀌었다. 파티가 바뀌었다. 이렇게 생각이 됐거든요.
그쵸. 뭔가 저희 당대표 후보로 나가신 초선 의원님들이 굉장히 열정적으로 하시잖아요.
네네.
그것에 또 주목하시는 이유를 제가 지난주 내내 그 지역을 쭉 그 당협들을 돌았습니다. 그래서 뭐 대구 경북에도 가고요. 울산 부산에도 가고요. 뭐 여러 지역들을 돌아, 돌면서 느꼈던 것은 당원도 물론이거니와 국민들께서 정치가 좀 새 물결로 바뀌었으면 좋겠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구시대 유물 중에 좀 버려야 될 것은 확실히 버리고 새로운 인물들이 좀 들어와서 참신하게 운영했으면 정말 나를 위한 정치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들이 강렬하게 느껴졌는데요.
음,
그래서 우리 젊은 의원님들, 특히 최근에 국민의힘은요, 그것을 이제 어디선가는 초선과 중진 간의 갈등이라고 표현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정말 그 초선 의원들도 중진 의원들께 선배들이지만 해야 할 말씀은 다 그 명확하게 하시고 이게 굉장히 수평적으로 민주적으로 이야기가 소통이 활발하게 되고 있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당이 이렇게 부글부글부글 이렇게 막 그 의욕이 끌어올리고 하는 모습은 저는 굉장히 바람직하다고 생각하고 그 모습이 시간이 갈수록 국민들 보시기에도 안정감 있게 조금 더 세련돼지지 않을까.
음, 음.
그래서 우리 초선 의원님들 그리고 이준석 전 최고가 열심히 뛰시는 모습 저는 응원하고요.
어, 아, 네네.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그 대구랑 이제 경북 지역 다녀오셨잖아요.
예.
현지에서의 반응이 저는 좀 의아했는데요.
예.
방금 말씀해주신 부분에서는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대구 경북은 약간 국민의힘의 거의 모토, 네, 그런 느낌인데 오히려 새로운 그런 체제를 선호하시기도 하신다고.
예. 뭐 열렬한, 네. 아, 제가 말씀드리는 게 과거에 뭐 어떤 유산이 잘못됐다거나 지금 선배 정치인들이 불필요하다는 말씀은 전혀 아닙니다. 어, 초선 의원님들과 신인들의 그런 의욕적인 열, 그 도전과 열정을 응원하고 저 또한 어, 그 일원으로서 참 고무적이라는 말씀 드리고요.
음,
선배 정치인들, 선배 당원분들께서 여태까지 지켜오신 그 어, 뭐 좋은 날도 있었지만 어려운 날도 있었지 않습니까? 그 시간은요, 물리적으로 이미 우리가 흘려보낸 시간은 절대 바꾸지 못하는 어, 가치 있는 우리의 역사입니다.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가서 또 명백하게 말, 그 명확하게 말씀을 드렸고, 당원들께서도 밖으로 비춰지는 모습이 마치 당내에서 우리를 구태로 좀 이렇게 폄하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당부를 또 주셨어요.
음. 아, 네.
예, 그 말씀은 제가 또 깊이 새겨 듣고, 어, 선배님들 그리고 부모님 세대들 또 우리 선배 정치인들 다 섬기면서 또 우리 초선 의원들이 예의 바르게 그 예의라는 게 무슨 장유유서 뭐 이런 얘기 아닌 거 아시죠?
네, 네.
예, 우리가 사회 윤리 맞게끔 너무 버릇없이 정치하면 또 안 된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잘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굉장히 바람직한 협력의 모습이지 않을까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이제 좀 최고위원에 출마한 후보들 중에서는 좀 눈에 띄는 경쟁자가 있다면.
예.
<laughs>
눈에 띄는 경쟁. 저는 근데 사실 한 자리에서 한번 뵀어요. 대구시당에서 후보님들 다 모셔서 한번 그 간담회처럼 했을 때 뵀는데 저는 제가 후보기도 하지만 모두를 응원했거든요.
어,
<laughs> 선출이 되면 또 한 지도부의 일원으로서 같이 우리는 목소리를 맞춰 나가야 될 거고요.
네.
떨어지더라도 어, 같은 당의 일원으로서 같이 손잡고 또 나가야 될 분들이세요. 그래서 구태여 누구를 경쟁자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함께 잘, 다 잘 돼서 우리 그 내년 삼월에 국민의힘이 가지는 대선 승리의 목표를 이뤄나갈 수 있는 각자 소중한 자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잘 들었습니다.
네.
혹시 그렇지만 그래도 조금 더 눈에 띄는 후보가 있으신지.
아니, 다 훌륭하셔가지고요.
네.
제가 누구를 감히 평가할 지금 기재가 안 돼서 그렇습니다.
<laughs> 네, 충분히 이해했습니다.
<laughs> 예.
이제 마지막으로 어, 최고위원으로서의 배현진 의원의 경쟁력을 좀 피알하신다면.
예. 저는 아마 당이 가장 어려웠던 시기에 이 당에 입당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에 엠비씨에서 또 있으면서 그 역사를 굉장히 많은 국민들께서 아시는데요. 가장 어려웠던 시기에 무엇이 어려웠는지를 제가 함께 몸소 같이 겪어냈고, 어, 그 어려웠던 시기에 저 개인의 유불리를 따져서, 어, 고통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음,
함께 돌파해 나가려고 노력했던 게 아마 제가 얻은 가장 큰 수확이자 자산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그 어려운 싸움 끝에 송파을이라는 지역에서 우리 전 정무수석이셨죠. 사선의 그 의원을 제가 이기고 송파을의 깃발을 정말 오랜만에 되찾아왔는데요. 이번에는 대선 승리의 깃발을 가져와서 저는 선거를 지금 두 번을 격렬하게 치러봤잖아요.
네.
예, 그 힘을 그대로 이어가서 국민과 당원들께 안겨드리고 싶고요. 어, 그런 점은 어, 철딱서니 없는 그냥 신의 정치는 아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음,
그래서 어려움과 기쁨을 함께 나눈 그 자산이 아마 배현진의 가장 큰 힘이 아닐까. 그리고 어느 자리에 나가도 국민들께서, 제가 엠비씨가 참 감사한 게 전국을 가도 저를 다 알아봐 주시니까요.
음,
그것은 함부로 어떻게 그냥 얻고자 해서 얻어지는 자산은 아니지 않습니까?
네.
어, 그리고 젊은 삼십 대의 정치인이라는 점에서 어떤 참신한 모습, 어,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바람직한, 어, 일꾼 한 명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런 점들을 잘 유념해서 봐주시고 저를 빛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년 삼월에 대선 승리로 국민들께 꼭 그 보답해드리기 위해서 나왔다는 점을 다시 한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조금 더 덧붙여서 제가 한마디 하자면 아무래도 삼십 대 의원이시니까 지금 안 그래도 뭐 이십, 삼십 대 젊은 표를, 표심을 끌고자 하는 당의 노력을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좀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예, 저는 이번 전당대회에 반드시 승리해서 지도부에 들어가기 위해 나왔습니다. 그냥 한번 나왔다가 제 이름을 알리고 사라지려고 한 게 아니고요.
<laughs> 네네.
실질적인 역할을 하기 위해서 최고위원으로 나왔고요. 말씀하신 대로 당이 젊어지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있는데 그 젊음이 비단 나이가 어린 이십 대, 삼십 대라서가 아닐 겁니다. 젊은 생각을 이제까지 갖고 온 당의 역사에 어떻게 가미할 수 있느냐, 그 차이인 것 같은데요. 아마도 조금은 제가 센스 있게 당의 경선 무대를 만드는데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제가 그래도 국내 데스크 최장수 앵커 아닙니까? 그런 경험까지 다 보태서 기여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저도 한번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아, 네.
예.
제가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좀 사담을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사적인 질문이긴 하지만 이제 삼십 대시고 좀 젊으시잖아요, 아직.
네. 네.
근데 결혼 생각은 혹시 없으신지. <laughs> 네.
<laughs> 다 물어보세요. 제가 저의 동창들은 다 알아요. 스물다섯 살 때부터 결혼하고 싶다고 했거든요.
아,
근데 이게 어떻게 보니까 자꾸 이제 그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이미 제 남동생한테도 순서를 뺏겨서 제가 그래서 조카를 너무 예뻐하는데요.
음, 네네. 아, <laughs> 네네. 음,
저도 일 열심히 해서 꼭 그 의미 있는 결과 안겨드리고 좀 이제 연애도 하고 결혼도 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까 저기 어, 어떤 선배님께서 국가와 결혼할 생각이 있느냐라고 물어주셔서 아, 국가에 대한 애국심은 충만하죠.
음.
그러나 결혼은 남자와 하겠다라고 <laughs> 말씀드렸거든요.
아, 재치와 유머도 있으시네요.
<laughs> 그래서, 네, 그래서 꼭 알아주시고 <laughs> 함께 기원해 주십시오.
<laughs> 네.
<laughs>
네. 그리고 제가 또 조금 더 여쭤보자면 얼마 전에 인터뷰 하신 것 중에서 어, 이상형 월드컵을 하셨는데 혹시 기억나시나요?
예. 예. 그 기사도 났던데요.
네.
아마 국내적인 어떤 그 호불 연예인을 누구를 좋아하시는 팬이 또 호불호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를 배려해서 해외에 있는 배우를 이상형 월드컵에 올려주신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
저 누구 좋아하는지 말씀드려도 돼요? 예.
그럼요, 네.
이정재 씨 좋아합니다. <laughs> 저
네.
예.
이상형이 이정재 배우인 걸로.
아, 예, 그 옛날부터 뭔가 그 영화 신세계나 이런 데서 굉장히 세련되지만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셨고, 공교롭게도 이제 보좌관이라는 또 드라마 찍으셨는데, 어, 아마 국민의힘에 대한 보수 정치인에 대한 어떤 그 댄디함 같은 느낌이 그런 모습 아닐까.
<laughs> 음. 음.
그래서 멋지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막 고백해도 되는 건가요?
아, 그럼요.
정재 오빠!
<laughs>
<laughs> 장난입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예.
네. 아무래도 방금 말씀하신 그 댄디함이 결국 배현진 의원님이 가지신 그 경쟁력의 일부가 또 아닐까.
아유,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하죠.
네.
예. 국회의원들이 이제 이 배지를 달고 다니고, 제가 본회의장에 들어갈 때 저는 항상 그 성장한다고 하죠. 정장 갖춰 입고 구두를 꼭 그 신고 들어가려고 노력하는데, 그 자리는 국민을 대표해서 국민께서 보내주신 일꾼으로서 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느 누구보다도 더 항상 깔끔하고 단정해야 하고, 모든 일을 함에 있어, 처신을 함에 있어서 자기 검열에 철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모습을 저희가 국민의힘에서 바로 보여드리면, 똑바로 정치인들이 살고, 그 처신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면 자연스럽게 국민 모두가 마음을 열어주시고 또 사랑을 주시지 않을까. 그러면 저희가 꿈꾸는 내년 삼월에 진짜 대한민국을 다시 되찾아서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켜봐 주시고요. 이번 전당대회 끝나고 꼭 최고위원회 합류해서 여러분 가장 멋진 국민을 더 멋지게 만들, 만들어 드리는 그런 진짜 최고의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까지 배현진 의원과 함께 솔직담백한 토크 시간을 좀 가져봤는데요. 어, 이번에 최고위원 출마하셨으니까 어, 당선되시고 최고위원으로 다시 한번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지금 이렇게 인사를 나누는데 조금 전에 그 정재 오빠 푼수를 떤 게 계속 머리에서 <laughs> 지금.
<laughs> 네.
오늘 그냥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일요서울 가족 여러분, 저한테도 이렇게 함께 만날 수 있는 기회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